반쪽으로 들어오네. 밑에 들어오네. 뛰네 밑에. 140.
아, 여기 확인 확인 확인.
285도 하나.
둘, 둘, 둘. 나 왼쪽 거 내가 잡을게.
어디요?
자, 하나 더 오른쪽.
하나 기절.
나이스.
푸시할게요. 뒤에 또 있다. 뒤에 또 있다. 하나 기절.
쟤 못 쏜다. 폭 갈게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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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머지 65방향 120. 이동했다. 하고 오른쪽. 얘네 다 확실히 날라나.
폭 하나 더 깎게요.
까비.
어?
오른쪽 하고 일단 기절.
아, 저기 있구나.
마지막 하고 확인. 잡을게요.
빼꼼. 쟤 피 빤다. 일단 확실히 내려놨고.
이렇게 뛴다. 한 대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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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나이스 샷. 자, 못 맞추죠? 넌 내가 잡았죠?
저 안에 있는 애 조심해야 돼. 일단 뚝배기 먹어주고. 쟤들 양각이라 당황했을 거야.
왼쪽에서 오죠? 야, 뒤에 또 있다. 야야야야. 차로 붙어주고 잡아주고.
야, 될 뻔. 아직 안 나왔어. 제 안에 있거든요. 여기 안에 있다. 숨어있다. 그 베린이에요.
자, 1인치 어딘지 아니까. 에헤이. 나이스. 도핑합시다. 야, 한 명 또 왔다. 와씨. 응, 안 맞아.
네.
기절.
나이스. 저 구상 좀 빨리.
일단 확킬하고. 얘 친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모르죠? 위에서 쏜 줄 알죠? 자, 그럼 이 지금이죠? 헤헤. 하나도 모르죠? 자, 확킬하죠. <laughs> 진짜 어디 갔는데? 여기 하여튼 집에서 총소리 났거든요. 저기 있다. 안녕. 파밍 맛있게 하네. 맛있지? 내가 너 맛있게 먹어줄게. 나 쏜 거야? 빼꼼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하나 기절. 집 안에.
집에 뒤쪽에.